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잠언서 4장 20절에서 27절의 말씀으로 말씀과 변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서 4장 20절에서 27절로 구약성경 914페이지가 되겠는데요. 다 찾으신 줄 알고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자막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을 바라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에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말씀과 변화라는 제목으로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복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가장 복 있는 사람은, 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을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날마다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편 1절 2절에 보니까요. 자, 우리 1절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리고 2절에 뭐라고 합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시편 1편 1절과 2절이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는 거예요. 1절과 2절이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나 되겠냐. 무슨 말인가 하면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그 비결이 뭐냐? 2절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바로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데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요, 이 말씀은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온전케 하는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이 왜 이렇게, 다음 주는 더 걱정인데. 예? 구원, 이 말씀, 이 성경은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온전하게 하시는데요. 이것이 오늘의 말씀의 제목인 말씀을 통한 변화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말씀인 잠언 4장에서도요. 이와 같이 구도의 말씀인 것으로 우리가 여기서 잠깐 말씀으로 충만하면 어떤 변화가 있겠냐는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하면. 그 첫 번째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예? 그 옆에 좀 깨워봐요. 말씀으로 충만하면 <laughs> 어떤 변화가 있을까? 어떤 변화가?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생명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본문 4장 22절에 뭐라 그랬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한번 시작. 그것은 얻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성경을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유는 생명과 관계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다시 말해서 환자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환우들에게 적절한 지침이 그 생명을 좌우하듯이, 안 그렇습니까? 의료진을 통해서 그 지침이, 그 처방이, 그 진료를 통해서 처방을 하는 것이 생명을 좌우하는 것처럼, 제가 이 찬양 사역을 하고 치유 사역을 하고 하는 가운데 많은 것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요, 의학적인 교리가 생사를 가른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래서 선전에 뭐라 그래요? 약은 누구에게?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기도는 <laughs> 의료진을 왜 기도합니까? 예? 우리가 수술대에 올라가는 환우도 기도하지만 왜 그 의료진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 의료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지키면, 처방을 지키면 생명을 얻지만 지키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 운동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몸의 건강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먹지 말라는 거 먹으면 건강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솔로몬의 부자학 31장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솔로몬의 부자학 31장. 스티븐 K. 스캇이라는 사람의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9번이나 직장을 잃었답니다. 직장을 9번이나 잃었대요.
암담한 상황에 처해 있다가 어느 날 대성할 백만장자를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 콩고물이라도 좋으니까 좀 말씀 좀 해달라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백만장자를 찾아가서 물어요. 저는 직장을 9번이나 잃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요, 백만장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가서 성경에 잠언을 읽어라. 잠언을 매일 한 장씩 읽어라. 이 내용은요, 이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잠언을 한 장씩 읽으시오. 그러면 2년 안에 사장보다도 훨씬 더 지혜 있는 사람이 될 거라. 그리고 잠언 읽기를 계속하여 5년 뒤에는요, 큰 성공자가 되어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요, 날마다 날마다 성경의 잠언을 읽었대요. 자, 여기서 퀴즈입니다. 잠언은 신약에 있어요? 구약에 있어요? <laughs> 갑자기 물으면 또 생각 안 나죠? 네. 구약에 있어요. 구약. 그죠? 구약을 날마다 구약에 있는 잠언서를 계속 읽었대요. 그래서 마침내 그는요, 10개 회사를 거느린 대기업의 총수가 되었다는 내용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다시 잠언을 봤더니요, 성령의 감동이 제 가슴 속을 막 요동쳐요. 그래서 저도 잠언을 다시 읽기 시작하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삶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삶의 지혜를 원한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이 변화되고 내 가정이 변화되고 내 주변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말씀을 봐야 됩니다. 뭐 때문인가 하면 성령의 감동이 제 가슴을 박동치는 것을 느꼈는데요. 어떻게 느꼈냐면요, 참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말씀이 오늘 이 잠언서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잠언서 3장 6절입니다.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 인도함을 받기를 소망한다면 하나님을 믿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여쭈면, 주님, 주님, 그렇게 여쭈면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신다는 말씀이 진짜 감동스럽지 않습니까? 한 분만 감동스러운가 봐요. <laughs> 네? 감동이 되지만, 네, 그런 동일한 마음으로 함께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그분을 인정하면, 그리고 내 삶의 모든 질문, 이 question mark를 하나님 앞에 질문드리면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역하면요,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이미 귀한 사명자들로서의, 소명자들로서의 귀한 생명의 삶으로 이미 위대한 우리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세요? 좌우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시작. 당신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정말 위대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위대하신 분들. 이 사람이 누굴까요? <laughs> 아유, 참 신기하게 생기셨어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요, 어린 시절에 손자병법이라는 책을 그렇게 많이 읽었다고. 그래서 중국의 고전을 많이 읽으면서 중화인민공화국의 주석인 시진핑의 전술을 거울 보듯이 다 알고 있었대요. 그러므로 어떤 속임수에도 속지 않을 수가 있었다는데요. 그래서 즉각 이 시진핑이 어떤 액션을 취하면 요렇게 하려고 그러는구나. 그리고는 바로 반격을 했다는 거예요. 세상 책도 그런데 잠언 한 권이라도 우리가 열심히 읽으면 잠언은 무슨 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혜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넘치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소망하는 기도 외에도 그분을 인정만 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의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 속에 하나님을 발견하시기 바라는데요. 바로 그때 우리의 영혼과 육체와 삶의 놀라운 변화가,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으로요. 오늘 무엇보다도 이제 이번 한 주간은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는 귀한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으로 충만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생명적인 변화가 일어나고요. 두 번째, 말씀에 충만하면 시작, 입술에 변화가 옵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잠언서 4장 24절에 어떻게 이런 말씀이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충만하면 말씀으로 충만하면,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각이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말씀으로 충만하면 구부러진 말, 삐뚤어진 말, 부정적인 말, 절망적인 말을 하게 될까요? 안 하게 될까요? 안 하게 되죠. 안 하게 돼요. 말씀으로 채워져 있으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심령에 이르기까지 오직 그 거룩하신 생명력 넘치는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으면 구부러진, 삐뚤어진, 부정적인 절망의 말은 하지 않게 된다. 누가복음 6장 45절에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이와 같이 하신 것처럼 생각과 말씀을 말씀으로 채우면, 생각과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면 여러분 자동으로 뭐가 나오겠어요? 말씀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부정적이고 구부러진 것들을 내 몸 안에 담아놓으면요, 탁 건들면 바로 구부러진 말, 부정적인 말이 나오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먹는 것이 내 몸이 되고 내 마음이 되는 거죠. 음식이 우리의 육체와 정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은 속일 수가 없어요. 몸은 속일 수가 없어요. 먹지 않으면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예? 누가 그래? 최 권사님 그랬나? 박 권사님 그랬나? 고기를 한번 드시고 나더니 아우 힘을 못 썼는데 고기 한번 먹었더니 힘이 난대. 예? 몸을 속일 수가 없다니까요. 맨날 풀떼기만 먹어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힘을 못 쓰잖아요. 몸은 속일 수가 없어요. 먹지 않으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에너지를 공급받습니까? 그렇다면 왜 우리의 삶에 찬송이 없을까요? 왜 우리가 기도가 없을까요? 왜 전도를 못할까요? 왜 기뻐하지 못할까요? 이유가 뭐라고요? 생각에서부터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이르기까지 무엇을 채워야 되는데 이게 없어서 찬송이 없습니다. 예? 기도가 없어요. 전도를 못해요. 기뻐할 일이 없어요. 기뻐할 일이 없어요. 뭐가 없었어요? 말씀이 없어요. 그렇다면 매일 성경을 보면서 어떤 성경을 보자 그랬어요? 잠언, 지혜서인 잠언을 읽으시면서 일용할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가다 보면요, 특히 관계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익숙해지다 보면 무엇을 해야 될지 따분하고 의욕이 없어지고요, 기도도 나오지 않고 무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무조건 성경을 봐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때가. 뭔가 액션을 취하려고도 하지도 말고 그때는 묵묵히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신 것처럼 여러분 무조건 말씀을 보세요. 성경을 보라는 사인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 우리 고권사님이요. 이번 주는요, 뭐 신약을 다 읽었어요. 이번 주는요, 뭘 읽었어요. 그러는데 나 고맙더라고 진짜. 예? 말씀을 묵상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바른 자세가 갖추어지기 때문에 그 자체가 경건의 생활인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말씀만 보면 그게 경건의 생활이에요. 예? 뭔가 우리가 선교지에 가서 무엇을 하고 안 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생명력 넘치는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담으면, 우리의 생각에 담으면 이게 경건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리라. 이 말씀 또한 말씀 없이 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겁니다. 말씀 없이는 불가능한 것으로요. 대뇌학자가, 한 대뇌학자가, 예? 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니 진짜 이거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뇌세포는 98%가 말의 지배를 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구부러진 말, 삐뚤어진 말, 부정적인 말, 이런 말을 해야 되겠냐고. 내가 항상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할 수 있다고 해도 안 되는 세상에 왜 부정적인 걱정부터 염려부터 하고 앉아 있냐는 거예요. 안 된다, 못 한다. 응? 우리의 뇌세포는 98%가 말의 지배를 받는데, 다시 말해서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는 것처럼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시간 이후로는 우리 긍정의 말, 축복의 말, 위로의 말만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1장 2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아멘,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인생이 바꾸어져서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항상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조금 삐딱한 모습을 보여도 그래도 부정적인 말은 하지 말고, 예? 사랑이가 툭툭 칩니다 지금. 예? 들었어? 들었어? 어? 엄마 좀 들었냐고? 이렇게 쳐요. 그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로 넘쳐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말씀으로 충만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생명적인 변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입술의 변화가고요. 세 번째는요, 말씀에 충만하면 시작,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오늘 본문 잠언서 4장 26절에서 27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겹길로 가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에 딱 중심에 서면 또 그 길로 언제 갔냐는 듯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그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 9절에요. 이런 말씀이 있죠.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왕들은요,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을 가까이 할 때는 항상 옳은 길, 바른 길로만 갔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멀리 하니까는요, 하나님을 배신 때려요. 우상을 믿음으로 여깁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믿음인 것이냐, 그게 믿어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운 것은 말씀을 멀리하는 삶입니다. 이단이 왜 생깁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이와 같은 일 때문이랍니다. 시작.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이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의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말입니까? 성경을 멀리하는 자에 대한 일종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개인에 대한 심판이 있고요, 교회에 대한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땅히 가르쳐야 될 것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 이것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80세 된 노인 한 분이, 스위스에 사는 노인 한 분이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의 주어진 시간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80세 동안 내가 그동안의 이 시간들을 어디에 사용했는지를 한번 계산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요. 한번 볼까요? 시작. 잠을 잔 시간 26년, 직장에서 일한 시간이 21년, 식사 시간만 6년, 화내는데 6년, 사람을 기다리는데 5년을 썼더랍니다. 뿐만 아니라 28일간 이발을 하고 수염을 깎는 데 보냈고요. 26일은 아이들에게 화내고 잔소리하는 시간을 보냈고요. 넥타이를 매는데 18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는 시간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기뻐한 시간. 내 인생 80세 가운데 이렇게 수많은 시간들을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는 시간은 과연, 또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으면서 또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꼴랑 46시간밖에 안 되더랍니다. 46시간. 이분의 예를 들자면 기뻐했던 80세 동안 기뻐했던 시간들은 48시간밖에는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일생의 성경을 얼마나 읽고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요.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래, 내가 출근하는데 이런 시간을 쓰고, 내가 밭을 가꾸고 땅을 가꾸는데 이런 시간을 쓰고, 근데 내 삶에 정말 기뻐했던 시간, 이 시간만큼은 얼마였는가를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 아닙니까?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모든 신앙은 말씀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말씀 충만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충만이고 믿음 충만이라. 말씀이 충만하면 우리의 생각에서부터 우리의 깊은 심령에 이르기까지 말씀이 충만하면 예수님이 충만해지는 거고요. 우리의 삶에 믿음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뭐 이것저것 신약, 구약 다 읽으라는 거 아니잖아요. 잠언서만 좀 보자는 거예요. 잠언서.
시간 나실 때마다 잠언서만 좀 보자는. 말씀으로 충만할 때요, 어떻게 해요? 마음이 변화가 되고요, 언어가 변화되고요, 시각이 바뀝니다. 행동이 바뀌어요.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 성경을 읽어서요, 우리가 예배 생활을 잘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져서 가장 복 있는 성도 하면, 세상 사람들은요, 믿는 사람들을 집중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집중하고 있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어려움의 시국을 걷고 있는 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좌절하고 불평하고 낭망하고 쓰러지는 가운데, 아니 믿음의 사람들은 똑같은 시간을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밝고 기쁘고 감사하고 충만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이거는 오로지 말씀 때문이 아닌 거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변화됨으로 인해서, 할렐루야, 말씀으로 더욱 변화되어서 정말 이레교회 성도님들은 탁월하구나, 예? 충만하구나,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할렐루야. 누가 봐도 그렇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고정래, 최영자, 박은실 권사님과 이태병, 이순식, 박영자, 김기중 집사님과 사모님과 사랑에 이르기까지. 사랑이가 지금 시험 기간 온다고 해서 지금 공부를 뭐 집에 와서도 지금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공부만 하고 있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유민이도 뿐만 아니라 지금 뭐 똑같이 중간고사들 시즌이니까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축복이 우리 자녀들 가운데 넘쳐나기를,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원인이 되고 자녀들이 현상으로 축복의 아이콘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찬송.